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연습용차 27편으로 사용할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입니다. 2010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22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상태이고, 차량의 등급은 이 당시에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1.8 LTZ 등급이었습니다. 배기량이 1800cc이고요. 이때 당시 라세티 프리미어가 출시되었을 때 동급 차량인 아반떼보다 차량의 공차 중량 자체가 200kg 정도가 더 무거웠습니다. 차량이 더 무겁다 보니 1600cc에서는 차량이 너무 굼뜬 증상이 있어서 1800cc가 중간에 새롭게 추가가 되었었고요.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 차량을 구매 대행을 완료를 해드리고 그동안 주행해 주셨던 이 라세티 프리미어를 연습용 차량으로 매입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이 차량을 운행을 하시다가 폐차를 해도 폐차 비용이 적어도 20에서 30만원 정도는 나오실 겁니다. 그러면 10만원에 구입을 하시면 절대 손해볼 일은 없다는 이야기겠죠. 전체적인 내외관 상태도 연식 대비 훌륭한 편이었었고요. 현재 모든 옵션들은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대략 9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앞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대략 70에서 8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색상은 흰색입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차량을 가지고 와서 현재 아무런 상품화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연습용 차량으로 판매 금액이 주로 1, 20만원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별도의 상품화 작업들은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디자인인 차량이고 실내에도 가죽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스마트키 이런 편의 옵션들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게 되면 문짝의 무게감이 굉장히 무거운 차량입니다. 그만큼 튼튼한 차량은 맞지만 차체가 무겁기 때문에 연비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디자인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처음 출시되었던 2009년도에는 동급 차량 대비 디자인만큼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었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을 걸어보게 되면 시동도 잘 걸리고 에어컨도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디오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썬루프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연습용차 27편의 라세티 프리미어의 판매 가격이 10만원이라고 했었는데 지금 딜러 전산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판매 가격이 250만원, 180만원, 같은 연식의 비슷한 주행거리인 차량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 가격대입니다. 보통 200에서 상태가 좋으면 300만원까지도 가격이 올라가는 차량인데 말 그대로 연습용차 개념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10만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대략 한 달 정도 만에 연습용차를 가져오게 되었는데, 이번 차량은 2010년식에 22만 킬로를 주행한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영상이 업로드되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구입하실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연습용차 차량은 꾸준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